히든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대량거래 터지게 되면서 상승, 5일선과 21선 골든크로스 나오고, 그리고 난 다음에 1차 상승, 21선 지지. 자, 반갑습니다. 알파프로 가족 여러분, 정태근 전문가입니다. 1월 13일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방송 종목은 에이비엘바이오입니다. 그리고 방송 말미에는 히든 종목이 공개가 됩니다. 방송 끝까지 시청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방송 보시고 난 이후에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자, 그럼 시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을 보시면 어저께 소위 말하는 갭 출발을 하고 난 이후에 보신 바와 같이 상한가에 진입이 됐습니다. 무슨 뉴스가 있었는지는 아마 다들 잘 알고 계실 거예요. 그거 간단하게만 짚어볼게요. 사노피라고 나와 있는데, 이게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사노피가 이 100% 지분을 가지고 있는 자회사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거의 사노피나 마찬가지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이 그 자회사의 지분을 100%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회사의 가치가 사노피 쪽으로 100% 가치가 올라오기 때문에 그냥 사노피라고 그냥 그렇게 통칭하는 것 같습니다. 통칭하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어쨌든 10억 6천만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1조 2720억. 일단은 계약금 7,500만 원 달러 들어올 거고요. 시간에 걸쳐서 단계별 기술료로 이 돈이 들어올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아파트 청약하게 되면 계약금 들어가죠. 계약금 들어가고 중도금 들어가죠. 그리고 난 다음에 잔금 들어가죠. 그거랑 유사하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돈이 바로 한 번에 들어오는 게 아닙니다. 바로 계약했다고 해서 1조 돈이 다 들어오는 게 아니라 일단 계약금 900억 받고, 계약금 900억 받고 그 다음에 임상을 진행하게 되면서, 그리고 이제 상용화가 되고 난 다음에 약이 팔리게 되면서 이제 계속해서 돈이 들어오게 되는 거죠. 돈이 들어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게 일단 에이비엘 바이오가 본임상 이전에 전임상 여기는 뭐 그 시험관 시험도 있을 거고, 그러면 동물 시험도 있을 거고 여러 가지 테스트를 할 건데 이게 전임상이에요. 그러니까 사람한테 실험하기 이전 단계를 전임상이라 보면 돼요. 그래서 동물이란지 뭐 시험관이란지 이쪽 테스트를 하는 거거든요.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본임상 들어가게 되면 이제 사람들한테 사람 대상으로 하는 겁니다. 지하철 가다 보게 되면은 뭐 임상 참여자 이런 거 나오잖아요. 그게 임상 1상이에요. 그래서 1상에서는 뭘 하냐면은 그 정상인을 대상으로 해서 부작용이 있는지 없는지, 심각한 부작용이 있는지 없는지 그걸 테스트합니다. 에이비엘 바이오가 여기까지만, 그 이후부터는 임상 1상이 마무리가 되고 난 이후에는 이제 요거를 이제 사노피 쪽으로 넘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런 소식이고, 그러면 이 소식으로 해서 이 에이비엘 바이오가 어떻게 될 것인가? 요거는 한미약품이 예전에 5조 기술 수출 소식이 있었죠.
물론 안 좋게 해피엔딩으로 끝이 났지만, 자, 그때 당시 주가를 한번 볼게요. 그 이전부터 한미약품이 계속 상승이 나왔었지만 요 구간 상승 쭉 하다가 5조 기술 수출 계약이 나오게 되면서 점상한가하고 난 다음에 다음에 상승 나오고 어떻게 됐습니까? 단기 상승으로 끝이 나고 쭉 주가 흘러내려서 주가가 이제 횡보 구간에 들어갔습니다. 결국에는 해피엔딩으로 끝난 구간 요 구간입니다. 요 구간인데, 자, 여기서 어쨌든 5조 기술 수출 계약 소식 나오고 난 다음에 점상한가 나오고 그 다음날까지 상승 나오고 난 다음에 주가가 어쨌든 답보 상태 들어갔죠. 요걸 우리가 참고할 필요가 있는 거예요. 요거를. 자, 한미약품 얼마였습니까? 5조죠. 5조 수출 계약이죠. ABL 얼마에? 1조죠. 자, 똑같은 대규모 기술 수출 계약입니다. 그래서 당시에 한미약품이 점상한가 그리고 다음날 상승 나오고 끝이 났거든요. 그러면 ABL도 마찬가지입니다. 물론 이 기술 수출 소식이 너무 아무것도 아니다, 이게 아니라 결국 돈이 언제 들어오느냐, 그게 관건인데, 지금 계약금 900억 받고, 자, 1조 2,700억 정도 계약이죠. 그죠? 계약인데 지금 10%도 안 들어온 겁니다. 10%도 안 들어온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돈이 들어오게 되면서 들어오게 되고 이 신약에 대한 성과, 우리나라 같은 경우 예전에 신라젠 예를 들게 되면은 요 같은 경우도 임상 2상까지 가고 완전 2상까지 진행되는 소식 나오고 완전히 주가가 대박이 났죠. 그렇듯이 지금은 계약금이 나왔기 때문에 단발성으로 끝이 날 겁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본임상 들어가게 되고 본임상 1상이 어떻게 진행되고 2상이 이제 사노피로 넘어가게 돼서 어떻게 진행되에 따라서 아마 그때 가서는 탄력적인 상승이 나오겠지만은 지금은 한미약품의 5조 기술 수출 계약 소식을 참고해 보게 된다라면은 ABL 바이오도 단발성으로 일단은 끝이 날 가능성이 있다. 단발성으로 일단 끝이 나고 그 이후에 이제 성과에 따라서 성과가 어떻게 진행되나 따라서 이제 주가가 결정이 될 거다. 그래서 예전에 뭐 신라젠이라든지 그리고 HLB라든지 이런 기업들 있죠. 그리고 코오롱생명과학이라든지 이런 뭐 희귀치료제 같은 것들 임상 진행하게 되면서 주가가 급등 나왔었죠. 그래서 그런 절차를 밟는 건 좀 시간이 걸릴 것 같다. 시간이 걸릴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무슨 얘기인지 아마 뭐 충분히 이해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이어서 히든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2018년으로 가야 되는데, 자, 2018년 요때 쭉 그냥 2017년, 2018년 요때 MLCC 때문에 갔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실적 성장세가 정체에 들어가게 되면서 주가가 5만원, 크게 보면은 5만원과 7만원 사이에서 박스권이었어요. 물론 위아래로 주가가 갔어요. 여기 한번 8만원, 올 초에 8만원, 그리고 2020년도 초반에 코로나 때문에 한번 큰 폭의 하락 나오게 되면서 3만원 부분까지, 그리고 2019년도 마찬가지고. 그러나 전반적으로 봤을 때 5만원과 7만원 구간 사이에 박스권이 계속 진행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진행되고 있는데 최근에 어쨌든 그 구동계 MLCC 공급 얘기가 나오게 되면서 요 근래 보기 드문 거래량이 발생이 됐습니다. 거래량이 거의 없죠.
거의 없죠. 주가는 답보 상태죠. 최근에 대량거래 터지게 되면서 상승, 그죠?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골든크로스, 5일선과 21선 골든크로스, 5일선과 21선 골든크로스 나오고, 그리고 난 다음에 1차 상승 21선 지지, 1차 상승 21선 지지, 그리고 N자형 반등, N자형 반등이 나올 때 대량거래 터지게 되면서 상승. 그래서 일단 저는 이 7만원 가격대를 돌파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렇게 본다라면은 적어도 이 8만원은 좀 무시해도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는 9만원 보겠습니다. 저는 9만원. 그래서 뭐 8만원대 여기도 고점이 한번 나오긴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1차 분기점을 9만원, 1차 분기점은 뭐가 되죠? 1차 목표 주가가 되죠. 그래서 9만원 말씀드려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 히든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은 알파프로 홈페이지를 방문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동계 MLCC 여기까지만 말씀드릴게요.